하겠습니다. 네, 뉴욕, 뉴, 브루클린이라는 흑인들이 거, 거주한 지역이고요.
그 전에 중국까지 했죠. 그 다음에 이제 중국의 마지막 장점, 중국의 장점 여섯 가지를 말해드린다고 했어요, 제가.
그 다음에 브루클린이라고 유대인 집합 지역이고, 그 다음에 스테인섬이라고 뉴욕시 전체 쓰레기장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말해드릴게요. 중국의 장점 여섯 가지는 첫 번째, 중국은 악, 어, 경제 세계 일 위예요.
그리고 맨해튼, 우리가 알고 있는 실질적인 우리가 참관하는 사람들이 찾는 도시입니다.
그래, 그리고 이 위 십삼억이 만들어내는 막강한 힘.
모여 만든 도시고요. 그 다음에 유대인들이 유대인들이 지역, 뭐 다 알려드릴게요.
중국이 인구가 되게 많아요. 인구도 세계 일 위인가? 잘 모르겠어요, 그거는.
다 알려드리고 그 다음에 미국을 넘어간 순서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어쨌든 되게 많아요. 십삼억이에요. 거의 한 십사억 정도 되죠. 그리고 삼 번 외교군사.
천육백이십육 년 메이플 라워드 호 도착하고 영국 청교도들이 정착해서 제임스 스타 운용성을 만들었고, 천칠백칠십오 년에 독립전쟁, 독립했죠.
세계를 향해 뻗은 중국의 영향력. 영향력. 중국이 지금 세계를 향해 뻗어가고 있어요. 왜냐면 패권을 가져야 하니까, 가지고 싶으니까 그렇게 노력을 하겠죠?
그 다음에 시민들이 발전하고 참여한 영국에 의해 독립하고
그리고 네 번째, 땅.
시민들, 대통령청들이 테이블에 일어나고 천칠백팔십구 년 조지 워싱턴 당선, 그다음에 비어리 연방도 지역이 생기고 정착됩니다.
땅이 지닌 잠재력과 파워가 되게 세요. 땅이 되게, 땅이 되, 땅이 되게 넓잖아요, 중국이. 그래서 그런 것 같고, 다섯 번째, 소프트 파워. 문화대국으로 질주를 하는 중이고, 여섯 번째, 공산당이잖아요.
네, 여기서 많이 이상한 게 있습니다. 네, 여기서
저희는 공산당이 아닌데 중국은 공산당이잖아요.
아, 아,
그러니까 중국식 리더십에 강력한 지도력이 있죠.
그 다음에 일단 그 중간에 빠진 게 있는데 천육백이십육 년 그 다음에 브레튼 우즈 협정, 시축통화 영국이 있습니다.
근데 공산당이라 그러고 막 자기 마음대로 못하고 그런 건 아니에요. 중, 아니, 북한도 공산당인데 북한과는 조금 달라요. 북한보다는 조금, 아, 조금 평화로워요.
네, 파, 파준즈에서 미국 일 위 당선 이후도 그 후 세계 일 위가 됐습니다.
그리고 <coughs> 이제 미국에 대해 알아볼게요.
제가 아는 중국 주시죠?
지금 현재 패권을 가지고 있는 미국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아, 제가 잘못 말했는데 제가 제일 첫 번째 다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미국의 재벌들을 알아볼게요.
네, 천육백이십육 년 메이플라워호 도착, 영국의 청교도들이 모여 정착해 제임스
미국의 재벌들 중에서는 밴더빌트 코넬리우스라는 최초의 재벌이 있어요. 새로운 유형의 지도자가 나타날 것이라고 그 사람이 말을 한 거예요. 그래서 밴더빌트와 록펠러, 포트, 카네기 이런 식으로 재벌이 계속 쭉, 재벌이 계속 쭉 이루어졌어요.
네, 네, 이번엔 뉴욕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뉴욕시 전체 쓰레기장 스테인섬이랑 스테인섬이 있습니다.
첫 번째가 밴더빌트, 두 번째가 록펠러, 세 번째가 포트, 네 번째가 카네기 이런 식인데, 밴더빌트는 철도왕, 록펠러는 석유왕, 포트는 자동차왕, 카네기는 철왕 이런 식으로 어, 이제 별명?
네, 그 다음에 맨해튼 섬하고 우리가 알고 있는 실질적인 뉴욕시 자리입니다. 그리고 브루클린이라고 유대인 집합 지역입니다.
그런 게 붙여졌어요.
여기는 브루클린 흑인 거주 집합 지역이고, 그 다음에 이번엔 미국이 된, 미국이 몇 년 몇 년도에 시작했냐 이걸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러면 일단 왜 철도왕이 됐고 석유왕이 됐고 자동차왕이 됐고 철왕이 됐는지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먼저 밴더빌트는 열여섯 살에 백 달러를 빌렸어요.
일단 천육백이십육 년 메이플라워호 도착, 영국의 청교도들이 정착해 제임스 스타 운송을 만들었고, 천칠백칠십오 년 독립전쟁 시민들이 자발적으로 참여한 영국으로 독립, 시민들의 대통령 등 퇴임 이후에
그리고 작은 연락선을 샀어요. 그게 배예요, 배. 근데 연락선 한 대는 곧 선단 정도로 커졌어요. 엄청. 그, 그래서 해운업으로 성공했어요. 이제 성공을 했으니까 돈을 많이 벌겠죠? 그래서 돈을 많이 벌고 있는데 약 사십 년 뒤에 가지고 있던 배들을 다 팔았어요.
그 다음에 천칠백팔십구 년 조시, 조지 워싱턴 당선, 그게 저희가 아시는 워싱턴 디씨 그 그쪽 대통령입니다.
왜 팔았을까요? 왜냐하면은 그 배를 다 팔고, 아니 그 뭐지?
네, 그래서 첫 대통령이죠, 미국이. 네, 그리고 첫,
밴더빌트가 배 구십 퍼센트를 다 가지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되게 부자였는데 거기서 어, 배를 다 팔, 팔고 그 가진 돈을 모두 철도에 쏟아부었어요.
네, 그리고 천팔백육십오 년 남, 남북 전쟁에서 남과 북 통일을 통일되었습니다.
그게 왜 그랬냐면 <clears throat> 성공하려고 그랬어요.
네, 그 다음에 천구백사십사 년 제임스 우즈 협정, 그 다음에 휴가와 영국.
어, 배가 처음으로 만들어졌을 때, 와, 이거 배 되게 편리하다 이러면서 배를 많이 탈 거 아니에요, 사람들이.
저희가 아시는,
근데 배 시대는 지나고 이제 기차가 천천히 생기면서 이제 철도도 만들어야 되고 그런데 철도를 가지고 있으면은 이제 기차 시대니까 기차가 많이 다니는 어, 철도를 가지고 있으면은 <clears throat> 돈을 많이 벌 거예요.
네, 저희가 현대 미국 지금 세계 일 위입니다. 미국. 그러면 저희가 이걸 알려놓고 제가 제 소감한 겁니다. 네, 일단 이 세계사를 보고 원래는 대학, 대학교 아니면 대학원이나 가고 꿈을 이루면 뭐 내 꿈을 이루겠지라고 생각했는데, 하지만 스페인과 영국이 싸움했을 때 스페인은 영국이 옛날 방법으로 이겼, 이긴 것처럼 갔다가 지고 영국은 새로운 것을 찾아 이기고 이겼습니다.
사람 벌 거예요. 왜냐면은 사람들이 이제 기차를 좋아하고 막 타고 막 신기하고 그러니까 기차를 타면 철도를 써야 되고 그러면 돈을 벌겠죠? 그래서 성공하려고 배를 다 팔고 그 다음에 철도에 쏟아부었어요. 근데 이렇게 잘 살던 사람이
그래서 이렇게만 가면 거지 평리, 평범한 회사를 다니는 일꾼일 것 같아서 저는 전환점을 바꿀 때 예상하는 사람처럼 지금부터 새로운 것을 찾아서 나, 내 이대로, 내 미래를 위해서, 내 꿈을 위해서 가고 싶습니다.
죄송합니다. 이렇게 잘 살던 사람이 왜 망했냐면 음, 뉴욕시로 가는 유일한 철도를 밴드빌트가 가지고 있었어요. 근데 이제 뉴욕으로 가는 사람이 별로 없다고 해야 되나?
네, 저기서 저는 이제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거기 사업이 다 망한 거예요. 그러니까 뉴욕으로 가는 사람이 별로 없어진 거죠. 그래가지고 어, 아, 아니 그게 아니라 그 뭐지? 밴더빌트가 뉴, 뉴욕으로 가면 유, 유일한 철도를 가지고 있다고 했잖아요. 근데 그 뭐지? 그 철도를 차지하는데 막 갑자기 막 한 번에 하루 만에 다 내 거야 이렇게 하진 않잖아요. 계속 돈을 모으고 돈을 내고 투자해서 철도를 모아, 모아야 하는데 근데 차지하는데 시간이 걸렸겠죠? 근데 그동안 철도는 이제 사람들이 별로 안 쓰고 경제 과정이나 송유만이 이제 된 거죠. 대세, 대세라고 해야 되나? 그러니까 유행이 된 거죠. 그러니까 기차도 이제 사람들이 어, 기차 말고 다른 거 있었으면 좋겠는데 라고 했는데 그때 록펠러가 그걸 발견했어. 아니 그 뭐지? 다른 거를 했어요. 록펠러는 정제 과정과 송유관 두 가지로 부자가 됐어요. 그러니까 정제 과정과 송유관을 만들어가지고 사람들이 이제 와 이런 게 있었네 이러면서 신기하면서 계속 막 사고 뭐 하고 막 그러니까 근데 그거 만드는데 또 돈이 많이 들었겠죠? 어쨌든 이렇게 해서 그 다음에 록펠러가 차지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카네기랑 포트가 남았는데 <clears throat> 카네기가 철왕이었고 포트가 자동차 왕이었잖아요. 근데 음, 카네기 먼저 소개시켜 드릴게요. 카네기는 철을 만들었어요. 그 당시 옛날에는 미국에 다리가 있었어요. 다리가 있었겠죠, 물론. 근데 그게 철로 안 만들어져 있었어요. 그렇게 저희가 사는 시대 그런 다리처럼 그렇게 튼튼하지 않고 돌로 만들어져 있어가지고 건널 때는 목숨을 걸고 건너야 됐어요. 건너다가 다리가 무너져서 죽을 확률이 삼십 퍼센트였어요. 그래가지고 막 사람들이 막 다리 별로 안 건널려 그래요. 왜냐면 건너다가 막 죽을 수도 있고 그러니까 별로 안 걸, 안 건널려 그러는데 이제 카네기가 철을 만들었잖아요. 그러니까 철로 다리를 만들어서 어, 부자가 된 거죠. 사람들이 이제 우와 나도 이거 할래, 나도 이거 할래, 우와 되게 튼튼하다 이러면서 계속 그 다리를 이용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서 이제 돈을 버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 포트. 포트는 음, 자동차. 옛날에도 자동차는 있었어요. 그래도 자동차는 있었는데 그 자동차를 일주일에 한 개씩 만들었어요. 근데 그 포트가 이제 역할을 정한 거죠. 너는 타이어 바퀴만 달아, 너는 핸들만 달아, 너는 어 <clears throat> 기름만 넣어, 어, 너는 색깔만 칠해 이러면서 한 거죠. 그러니까 이제 역할이 나누어지니까 내가 뭘 해야 되는지 잘 알고 그 역할을 이제 뭐라 그래야 되지? 이제 익숙해지잖아요. 계속 똑같은 걸 하면은. 그러니까 그 뭐지? 일주일에 한 개씩 만들던 자동차를 포트가 한 시간에 한 개씩 만듦. 그러니까 만들었어요. 한 개씩. 그래서 성공한 거죠. 사람들이 우와 대단해 이러면서 자동차 사고 뭐하고 이러니까 그래서 성공한 거겠죠? 그러고 이제 미국의 음, 미국의 재벌 말고 그냥 미국의 나라, 미국의 나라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 어, 미국의 나라와 뉴욕은 다음 시간에 제가 얘기해 드릴게요.